안녕, 나는 살구야. <laughs> 너랑 살 거야. 나는 살구야, 너랑 살 거야. 나는 수박이야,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. 참외야, 네가 없으니까 참 외롭다. 나는 살구야, 너랑 살 거야. 나는 수박이야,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. 참외야, 네가 없으니까 참 외롭다. 1절만 하면 안 되지?
아, <laughs> 일절로 봐줄게.
고마워.
어?
안녕.
고마워.
오빠, 고마워, 오빠.
음.
안녕, 잘 자. 안녕.
<laughs> 저 방송 중인 거 숨기고 전화해서 사랑해 한번 해볼게요. 안 되겠네. 이 새끼 왜 전화 안 받아? 자나?
여보세요?
예은아, 자고 있었어?
응, 어, 응.
아, 그래, 다시 자. 미안해.
뭐 하고 있었어?
어? 그냥 쉬고 있었어.
어, 방송 중이야?
아니야, 사랑해.
나도.
그래, <laughs> 잘 자.
음.
보세요. 아, 귀여워 죽겠어 아주. 저요? 방송하고요? 많이 다르죠? 방송 안 할 때 훨씬 더 재미없어요. <laughs> 훨씬 더 조용하고 훨씬 더 재미없어요. 근데 어쩔 때 이제 방송 안 할 때 내가 정신이 나가는 때가 있어. 그때는 주로 이제 재현이 방 가가지고 어그로 끌면서 같이 게임해. 이상하게 정신이 나가면 재현이를 찾게 되더라. 내 정병을 <laughs> 감당해주는 사람이 재현이밖에 없어. 뭐 야! 야! 일 안 하고 지금 레식을 하고 있단 말이야?
같이 하실?
<laughs> 응, 안 해. <laughs> 나중에. 나중에. 아, 같이 하시려고 있네요. 혈압, 뒤질라고. <laughs> 아, 잠깐만. 맞아. 님들 그거 아세요? 오늘 노동부 회의가 있었는데요. 제가 잤어요. <laughs> 건아가 <laughs> 노쇼는 머리 박자 아 키키 이러는데. 아, 할 말 없네. 아, 잠깐만. 할 말이 없네. 와, 할 말이 없어버리네. 아, 얼얼하네. 아, 그거 뭐 나 없이도 회의 잘 돌아가잖아. 그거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하면 되잖아. 오늘 노동부의 매력, 미친 듯한 자유로움, 프리덤. 나만 자유로워. 이제 1월 6일인가? 1월 6일이네.
오늘 하루가 시작됐어. 오늘 하루도 나에게 잘해준다면서?
<laughs> 여물어.
<laughs>
<laughs> 시끄러워 죽겠네.
무슨 소리야.
아, 귀에 딱지 않겠어.
히히.
두 분 진짜 친해 보여요.
나?
자주자주 같이 놀아주세요.
어?
정말 두 분 친해 보여요.
감사합니다.
친하긴 하지.
뽀뽀.
어.
근데 실프 이 새끼도 요새 내 채팅창에서 너 왜 이렇게 도배를 해?
아니, 님이 일부러 무시하잖아요.
아, 일부러 무지가 아니라, 아니 실프
반말 하면 안 돼.
아, 보고도 대답을 안 하시잖아요.
존나 어이없는 게 지도 아, 나 진짜 안 봤다니까, 못 봤다니까 게임하다가. 아니 보고 대답 안 한 게 아니라 난 보면은 욕이라도 하잖아.
그래서 보시라고 여러 번 쳤죠.
저 새끼 또 와가지고 지랄하네 이렇게 말이라도 하잖아. 근데 진짜 못 본 거야.
그래서 보라고 여러 번 친 거야. 도배라고 하니까 서운하네.
근데 실프 존나 어이없는 게 니는 채팅창 잘 보냐? <laughs> 누가 누구한테 채팅창 안 본다고 뭐라 그러는 거야?
<laughs>
아니 지는 나보다 심하면서.
사실 방금 채팅 친 것도 못 보고 있었어.
아니 그니까 넌 나보다 심해. 나한테 뭐라 하지 마. 내가 너보다 채팅창은 잘 봐. 롤 티어는 낮아도. 알겠어?
오늘 레트 기분 안 좋아 보이네. 뭐지? <laughs>
어 진짜.
어? 재현아.
또
아니요.
나랑 성현이 좀 살려줘, 재현아.
들어왔는데?
아니요. 제가 오늘은 쉬는 날이라서요.
<laughs> 아, 너 쉬는 날 따로 없잖아.
두 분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.
뚜띠님, 뚜띠님 어디 가요?
예.
나랑 성현이 좀 살려줘.
네 얼굴이요? 갈게요.
아 두딩이
아, 형 뭐 하는데?
뭘 뭐해? 쉬고 있지.
하는 거 있어?
재현아.
드라마나 애니 보고 있겠지.
다른 거 없다. 놀아자.
아니요. 쉴 거예요.
재현아.
놀아자.
아니요. 쉴 거예요.
왜요?
아니요. 저 오늘 쉴 거예요.
왜요?
나랑 성현이 좀 살려줘, 재현아. 응? 응?
자, 다들 롤 재밌게 하시고 전 가볼게요.
응? 응?
뚜님 가시면
많이 쉬고픈가 보네. <laughs>
여자네 이거는.
그런 거 같아. 말은 안
그거 말고는 설명 안 돼.
실프랑 뿡이까지 이렇게 뿌리칠 정도면은 그거밖에 없어.
그건 그래. 여자친구 생기면 나를 쌩까.
어쩐지.
맞네.
맞아.
근데 어쩔 수 없지.
데이트는 인정해줘야지.
그럼 저 데이터로 <laughs>
없잖아.
김뚜띠는 왜 키는 거야?
김도찌도 켰는데 뭐임?
아 뚜띠 진짜. 근데 뚜띠가 우리가 한 번도 안 불러가지고 서운한가 보다.
<laughs> 진짜 저거 도라이네 저거.
아 뚜띠 우리가 한 번도 안 잡아줘가지고 삐졌네. 아이 우리가 눈치가 없었다. 두딩아 롤 할까?
뚜띠님
아니요. 저 배그 총연습 좀 하려고 켰는데요.
아 두딩이 진짜 아유.
아이.
아 우리가 세 번 잡아줬어야 되는데 안 잡아가지고 삐졌네 지금 목소리가 딱.
아니요. 저 프로 연습하려고 다시 연습하고 있는데요.
재현아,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
예.
같이 롤이나 하자.
아니요. 문지방까지 밟았는데요.
<laughs> 안 돼.
혹시 어느 팀에 들어가실 예정이신가요?
저
램램TV.
무슨 소리예요? 배틀그라운드 하면은
근데 방제가 왜 형님과 듀오야?
어?
왜 형님과 듀오냐고.
내 방송 안 본다며.
사이다 마셔야지.
<laughs> 맛있어, 맛있어?
역시 사이다는 칠성 사이다.
그럼 콜라는?
코카콜라.
아, 제로 콜라지. 아.
제로콜라?
콜알못.
아, 이거 간블럭과였네. 현아, 자꾸 멀리 가지 마.
뭐 분리불안 있어? 왜 그래? <laughs>
아니, 너 죽으면 내가 살려줘야 되잖아. 근데 너무 멀면 못 살리니까.
아, 내가 살리는 입장이 아니라?
아,
근데 너무 맛있어.
맛있어?
<laughs> 어, 있어.
나 구상 하나도 없어.
어, 그렇구나.
그렇구나가 아니라.
<laughs>
여보세요?
자기야.
어.
레식할 시간인 것 같아. 어떻게 생각해?
아, 벌써?
어.
아, 알겠어.
아.
어.
자기야 들어와.
<laughs> 왜 이거에 들어오는데?
누가 삐지게 했냐?
이채은이요.
아,
아니,
체리리타요.
500원짜리 라이터 세워놓고 대가리 박아.
그게 뭔데, 씹어가.
기절, 기절.
어, 나 킬 먹을래.
룰.
얍!
<laughs>
<laughs> 아싸. 맛있다.
빠른 매치나 무계급에서는 랭크 아니라서 복수 국룰이야. 당하면 갚아줘야 돼.
아, 분리수거 2명 생기겠네.
너 저번에 나 팀킬한 거 내가 진짜 많이 봐준 거라니까?
<laughs> 그때 우리 어색했잖아.
지금도 어색한데.
내가 그거 처음. 아, 네, 실프님.
<laughs> 실프님?
네, 실프님.
와, 소환빵 져놓고 속을 안 지키네.
왜요? 어, 무슨 했지? 내 얘기를? <laughs> 나는 살구야, 너랑 살 거야. 나는 수박이야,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. 참외야, 네가 없으니까 참 외롭다.